안녕하세요. 내 아이만큼은 나와 다른 삶을 살기를 바란다의 저자 주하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우리 모두가 더 많이 성장하고 변화하기 위해서 꼭 마음에 품고 살았으면 하는 그런 메시지가 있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어, 그게 뭐냐? 삶의 자율주행 모드를 장착하고 사용하면서 살자예요. 도대체 무슨 말이야? 좀 생각되시죠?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자동차는 보시는 것처럼 테슬라예요. 누군가는 차를 구매할 때 본인의 승차감이나 아니면 남들 눈에 하차감을 따져서 구매하거나 아니면 진짜 그냥 가성비를 따져서 구매를 하죠. 음, 그런데 저희 부부는 좀 달라요. 특히 저의 멘토이자 남편인 아이스강이라는 사람은 가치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스티브 잡스의 애플 제품이 스무 개가량 있고요. 일론 머스크라는 이 대단한 인물의 작품인 테슬라도 드디어 저희 집으로 입양이 된 거예요. 음, 그런데 사실 저희가 테슬라를 구매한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전기차 화재 사건 워낙 떠들썩했던지라 그 부분 염려 가장 컸고요. 전기차 슈퍼차저가 아직 많이 보급이 안 된 상황에서 겨울엔 배터리도 잘 나가는데 도대체 왜 굳이 전기차를 사냐고 다들 관심의 염려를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재밌는 거는 그 염려를 나타냈던 분들 중에서 테슬라를 직접 구매해봤거나 사용 중인 분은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그럼 그분들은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의견을 냈을까요? 맞아요. 결국에는 인터넷과 유튜브에서 떠돌아다니는 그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그런 염려를 저희에게 표시했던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의 근거 없는 의견 속에서 선택을 하고 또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그렇게 살고 있어요. 하지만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을 과연 그 사람들이 알고 있을까요? 그들이 저만큼 제 삶에 관심을 갖고 고민을 할까요? 음, 그렇진 않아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서로에게 참견과 조언은 참 많이 하는데, 하지만 생각보다 타인의 삶에 관심은 없어요. 물론 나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이 오거나 피해가 있을 땐 좀 달라지겠죠? 그런 경우 아니면 사실 우리 모두는 우리 자신에게 관심이 있을 뿐 타인에게는 생각보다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타인에게 개입을 하는 것도 타인이 내게 개입을 하는 것도 조금은 경계할 줄 알아야 돼요. 물론 그 타인이라는 사람이 저희가 따르는 멘토인 십조 자산가 그랜트 카돈처럼 정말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그리고 건강적으로 정말 훌륭한 삶을 살고 있다면 그 말에 당연히 귀를 기울여 볼 필요가 있겠죠. 하지만 현실적으로 그런 사람들은 내 주변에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내가 직접 찾고 그 사람과 연결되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투자를 해야 돼요. 저희가 테슬라를 이렇게 입양한 이유는 일론 머스크라는 인물을 매 순간 가까이 하고 싶은 그 마음 때문이에요. 그 사람에 대한 정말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엄청난 혁신을 일으켰고 용기 있는 행동을 보여준 사람은 맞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람이 내 주변에는 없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라도 내 삶과 그의 큰 생각을 연결시켜서 제가 자꾸자꾸 빠지는 그 저의 작은 생각에 갇혀 살지 않도록 끊임없이 자극을 주는 거죠. 테슬라의 자율주행 모드를 제가 이용해 보고서 정말 감탄에 또 감탄을 금치 못했는데, 이 자율주행을 정말 제대로 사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딱 한 가지가 있거든요. 바로 일론 머스크에 대한 믿음이에요. 그 믿음이 없으면은 불안해서 운전대를 절대 맡길 수가 없어요. 하지만 그 믿음을 내가 갖고 정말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실험을 해보자 라고 하면은 그 이후로는 저희의 시간과 에너지를 어마어마하게 절약하게 돼요. 저는 삶에도 이런 주, 어, 자율주행 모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바로 내가 정말 따르고 싶은 그리고 닮고 싶은 그 멘토를 정하고 그 멘토에 대한 믿음으로 인생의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멘토를 따르는 삶이 덜 틀리는 삶이 맞다는 그 믿음이 있다면 이제는 외부의 소음을 차단하고 그 멘토를 따라서 인생의 자율주행 모드를 시작하는 거죠. 처음부터 저희가 이 테슬라 자율주행이 수월하지는 않았지만 결국 시간 속에서 이 방법이 정말 좋다는 느낌이 왔던 것처럼 여러분도 올바른 멘토를 찾아서 동일하게 그렇게 실험을 해보신다면은 이천이십오 년은 이천이십사 년과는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주변에 누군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정말 올바른 멘토에 의해서 여러분의 삶이 자율주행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